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니라. 아멘. 현대인들은 매일 평균 2시간 내지 4시간씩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글을 읽거나 문자를 보낸다고 합니다. Surgical Technology International에 실린 논문에 의하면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약 30kg의 무게를 목에 걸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이 목과 척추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영적인 측면에서도 아래를 보고 살아가면 영적 건강에 아주 큰 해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30kg보다 더 큰 무게를 느끼게 하는 중력의 끌림을 당하며 하늘을 향해 날아갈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래쪽을 너무 많이 봐서 영혼의 목이 아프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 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하늘로 고개와 시선을 향할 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영혼의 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본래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회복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우리 시선과 생각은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하나님 우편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모든 해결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 우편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건강을 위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맙시다. 이는 우리가 죽었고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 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을 대할 때 가능하면 고개를 듭시다. 육신의 건강을 위해. 내 시선을 하나님 우편 그리스도께로 고정시킵시다. 영혼과 인생 전체의 건강을 위해. 아멘.
주님, 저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세상의 중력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세상과 사탄의 유혹이 당기는 힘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로 빨려 들어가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의 원동력으로 우리 안에 좌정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왕좌에 또한 하늘의 높은 권위의 보좌에 좌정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는 한 우리에게 결코 실패가 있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겠습니다. 영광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